어, 어, 오늘 날씨가 정말 춥거든요. 정말 추운데, 어, 많은 분들이 또 와주셨습니다. 자, 일단, 어, 오늘 여기 오게 됐으니까 또 먼저 또 인사를 드려야 될것 같네요. 행성 어, 국민 여러분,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. 자, 그리고 또 이제 오늘도 추운데도 또 저를 오. 보러 이렇게 멀리서 달려와 주신 우리 우주총동원 소리 질러! 아, 네. 감사합니다 야! 어, 야! 오늘도 정말 많은 분들이 또 자리를 채워주셨고 또 많은 우주총동원분들이 또 응원을 와주셨습니다 여러분 춥진 않으세요? 야! 네 좋아요! 저는 정말 춥습니다 야! 야! <laughs> 네 야!